재직 기간 다 기억나세요? 내가 어, 네.
언제 그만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언제 입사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이 사람 이직이 잦네?
어.
이 사람의 문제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거쳐온 회사들의 문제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 이건 정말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제 파트 투로 이제 경력을 불러와 볼 건데요. 이 촬영하기 전에 연습을 좀 해봐야 해서 경력 기술서를 써볼까 했는데 시작하는 것부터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어머나.
십 년 차가 넘다 보니까 초반에 했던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내가 뭘 했는지.
저도 제가 언제 그만뒀는지 잘 기억 안 나요.
맞아요.
이전 회사.
언제 그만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네.
언제 입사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이월 일일에 그만뒀는지 삼월 일일에 그만뒀는지 기억 못해요.
네. 네. 네.
그죠? 요걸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요즘은 사 대 보험에서 땡겨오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오, 네네.
저희 원티드에도 있는데 누르시게 되면 저희 사 대 보험, 보험 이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자동으로 불러오기가 되는 건데요.
음. 네.
거기 보시면 가입 일자, 그 다음에 종료 일자가 뜨기 때문에 내가 언제 입사했고 언제 그만뒀는지가 다 나와요.
네.
그럼 들써도 되잖아요.
오. 네. 저 이거 관련해서 저희 대본이나 준비된 내용은 아닌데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저도 이거 하면서 제 이전 경력들을 불러와 보기로 했는데요. 프리랜서로 일한 것들은 적용이 안 되어 있잖아요.
음...
근데 만약에 회사들이 그걸 기반으로 확인한다고 하면 내 프리랜서 기간은 어떻게 확인을 하는 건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내가 직무를 수행했었던, 일을 했었던 부분에 대한 경력 근거 자료를 내라고 보통은 말씀하시잖아요.
음, 네.
그러면 프리랜서 계약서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laughs> 앞부분만이라도 뭐 하신다라든지, 그리고 요즘 프리랜서 분들은 사 대 보험 사이트가 하나로 합쳐졌어요.
네. 어.
그래서 거기서 조회하시게 되면 그렇게 번거롭지 않게 찾으실 수 있다라는 거 음.
어, 그래요? 어, 그런 것들도 한 오 년, 십 년 지나도 살아있나요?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사 대 보험 사이트 가시면 옛날 거 다 있습니다.
네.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 했었던 것도 아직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일용직도 남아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것도 궁금한데요. 그 이후에 최근에 회사명이 바뀌었다고 하면 회사명은 어떤 걸로 써야 돼요?
저는 재직기간 기준으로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아까 피디님 말씀 주셨지만 왜 경력인증을 결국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그 경력인증 서류에는 제가 재직했을 당시에 회사 이름이 써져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럼 지금 회사로 제출한다 하더라도 사실 좀 상이한 부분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좋은 회사로 성장했다라든지 <laughs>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 이전 기업명 뒤에다가 뭐 현 원티드랩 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괄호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뭐 두 개 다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아, 네. 네. 음. 네. 그럼 저도 이거 한번 쭉 돌려서 입력해보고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시는 걸로.
음, 김티드 씨의 경력 기술서를 한번 파악해 볼 거예요. 총 경력은 사 년 삼 개월로 나오고, 그러니까 사 년 차인데 이직을 세 번 정도 하신 거예요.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회사에서 각각 사 개월, 삼 개월 이렇게 짧은 기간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직이 짧게 그리고 잦은 경우에 쓰는 게 이득일지 아니면 이런 경우에는 그냥 스킵하는 게 나을까요?
음, 사실 이거는 케이스마다 다르기도 하고 계약직이어가지고 재직기간이 짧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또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큰 문제 없이 쓰시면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정규직으로 입사했는데 막 수습 끝나자마자 이직을 한 거잖아요.
음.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이직이 잦지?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다 모두 부정적으로만 판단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짧지만 뭔가 확실하게 내가 임팩트를 낸 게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직하시잖아요. 네.
그런 이직의 이유가 이 사람 이직이 잦네?
어.
이 사람의 문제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거쳐온 회사들의 문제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인가요?
아. 이건 정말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딱히 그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지금 내가 채용하려는 포지션에 너무 하-, 알맞는 일들을 경험한 분이라고 하시면 사실 그걸로 크게 걱정하지는 않고 그걸로 서류 탈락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불러서 차라리 여쭤보죠. 어떤 이유가 있으셨는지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그걸 꼭 평가의 기준으로 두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짧더라도 빼지 않고 넣는다면 넣은 이유 같은 게 있을 텐데요. 그 이유가 어떤 경우일 때 넣는 게 이로운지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내가 지원하려는 직무와 연관성이 높다라고 하면 저는 짧은 기간이어도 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이분과 같이 다른 마케팅 직무를 할 때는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뭔가 분석하거나 하는 일들을 하지 않으셨어요.
네.
근데 내가 지금 지원하려는 직무는 그 고객의 소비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시각화해서 뭐 협업도 많이 해야 되고 하는 일들이 필수 요건, 지-, 주요 직무 업무 중에 하나인 거죠.
음. 음.
근데 그거를 두 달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경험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 저는 당연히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공백기가 무리하게 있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어떻게 일을 하고자 노력을 했고 짧았어도 커리어적인 면에서 성장을 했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피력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저는 쓰시는 게 당연히.
네. 네. 쓸만하다면 쓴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작성해놓은 경력 기술서 기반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쭈루룩 보셨을 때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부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살짝 충격이라는 표현까지 좀 과할 수도 있긴 한데 제일 처음 보이는 게 과거순이더라고요.
네.
지금 만약에 이직을 하신다 그러면 내가 십 년간 쌓은 지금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거를 가장 먼저 얘기하고 싶으세요?
네. 그쵸.
아니면 내가 정말 생 신입인 시절 그 시절에 내가 일했던 거를 보여주고 싶으세요?
<laughs> 네. 아, 근데 저 이 생각도 해봤거든요. 세 군데 회사를 거쳐왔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회사가 가장 좋았다 하면은 그걸 먼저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어요.
어...
근데 지금 기준으로라면 최근을 쓰는 게 맞지 않나요?
그렇죠.
네.
평가자는 여러분의 과거보다는 현재 지금 최근에 더 관심이 있다라고 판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력서에 들어가는 모든 것은 최신 순으로 쓰셔라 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얘기를 드리자면 뭔가 이 주 업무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막 다 뒤섞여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어, 네. 그러면 지금 경력 중에서 어떤 부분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뉴웨이브 미디어를 보시면 주요 성과 부분에 본인이 하신 업무를 쓰신 것 같아요.
음.
주 업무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걸 수행했다라는 거는 맞는데 그걸 수행한 결과는 어땠는지까지 써주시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아. 아, 이 첫 줄에요? 지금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콘텐츠 제작 업무 수행.
네네. 맞습니다. 수행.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자기가 했었던 프로젝트나 업무에 대한 내용을 주로 쓰시는 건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저희가 가이드를 드린 건 성과에 대해서 쓰라는 부분인 거거든요. 본인이 업무했었던 성과에 대한 부분.
오, 네.
그러면 내가 했었던 업무도 쓰시고 그 업무에 대한 성과도 간단하게 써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구체적인 뭔가 성과들에 대해서도 이게 성과인지 역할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건 저기 위에 보시면 최대 조회수 천팔십이 회를 달성했대요.
네.
근데 이 게시물이 뭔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laughs> 이게 이 회사에 어떤 영향을, 긍정적인 이익을 가져다 줬는지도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게 무슨 의미로 쓰신 걸까?
음. 네.
제가 만약에 평가한다 그러면 이게 다야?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오, 오.
어. 근데 밑에 보시면 업로드 후 씨티에이 전환 지표는 회사 내부 개발 이슈로 별도 추적하지 않음. 이거는 보통 대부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안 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건 말 안 하면 그만인 거 아닌가요?
음. 아.
사실 내가 말하지 않으면 저기 인사 담당자는 모를 일인데 굳이 다 되게 난 투명한 사람이야 라고 해가지고 우리 회사는 이거 추적 안 해 라든지 나 이거 할 줄 몰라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네. 음.
자칫 잘못하면 구체적으로 내가 했었던 뭐 성과나 아니면 역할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히 적혀 있지 않다라는 점, 이게 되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그럼 지금 듣기로는 내 의도대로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동적으로 작성하신 부분이 살짝 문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굳이 적지 않아도 될 부분들을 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본인의 역량을 충분하게 작성하지 못한 부분이 전체적으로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문제인 거는 회사끼리의 내가 경험한 것들의 차이가 분명하지 않아서 처음 회사를 읽고 그 다음 회사를 읽었을 때 구분이 잘 안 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떤 일을 했고 어떻게 성장했는지가 잘 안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솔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어떻게 고치면 될까가 사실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어, 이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경력기술서를 쓸 때 괄호로 영역을 좀 나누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영역을 나눠라.
그쵸? 이 괄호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괄호의 힘.
괄호가. <laughs> 네, 괄호가 약간 말을 다 정리하지 못해서 추가한 느낌이 들지는 않을까요?
<laughs> 네. 저는 그렇기보다 배열되어 있는 걸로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아. 그럼 이런 괄호로 성과를 강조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괄호는 어떤 상황에 사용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경력기술서를 쓰실 때도 그렇지만 이력서 쓰실 때 프로젝트라든지 업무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성과는 무엇이었고 역할은 무엇이었고 사용했던 내가 기술은 무엇이었는지, 만약에 링크가 있다라고 하면 링크까지 해서 이렇게 조금 괄호 안에 항목을 구분해서 쓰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음. 오, 네.
지금 다니고 계신 브랜디업 경력을 한번 예시로 볼까요?
음.
두 가지를 키워드로 두고 나눠볼게요. 저는 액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rebranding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부분이 없죠.
맞아요. 저도 콘텐츠 제작사로서 이 rebranding이 가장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성과를 되게 중요시하는 부분은
네.